반갑습니다. <laughs> 오늘 우리 집 소 많이 컸습니다. 이리 와. 이리 와. 작년 칠월 달에 샀는데 이제 오늘 새끼였어요. 새끼. 자, 이리 와. 이리 와. 어이구, 그래, 이리 오세요. <laughs> 오늘 새끼였습니다. 수정, 그렇지, 수정. 요 귀에 요거는 기표입니다. 그지, 기표. 우리 사람으로 치면 주민등록번호, 지역, 뭐, 생년월일, 뭐, 이래가지고, 연도, 뭐, 이래. 그렇습니다. 저기, 바코드. 소 이력제 하는 겁니다. 그죠? 그래서, 야! 이리 와! 하하. 소가 이 생각보다 작게 먹어요. 이 이래 큰 소도 송아지서부터 이래 먹이면 집하고 이렇게 사료를 주는데, 그 동물 중에는 최고 작게 먹으면서 잘 크는 거, 그러니. 그래서 수익률이 나지, 그죠? 염소 이런 것보다는 작게 먹어요. 그리고 또 덩치는 커지고. 그래서 그 가축 중에서는 제가 볼 때는 생육이 최고 잘 크는 것 같아요. 우리가 그러면 물만 먹어도 크다라죠. 그래 물하고 사료하고 조금 먹고 이렇게 클 수 있는 거는 그 소밖에 없지 싶어요. 그런데 개도 먹여봤고 또 염소도 먹여봤는데 소는 정말 작게 먹어요. 하루 한 끼, 하루 그러니까 두 끼를 먹는데 한 끼에 한 얼마 정도 먹는다 그럴까? 한 끼에, 니 한 끼에 얼마 먹노? 한 끼에 하루 두 끼를 먹으니까 한 끼에 한 천 원치 먹을 것 같아. 천 원치. 그러니까 아주 작게 먹잖아, 그지? 천 원치 먹는 이 덩치에 한 끼 천 원치도 못 먹습니다. 그러니까 천 원 같으면 한 달 같으면 얼마야? 한 달 같으면 천 원씩 같으면 삼만 원. 그래 하루 두 끼 먹으면 이천 원. 그럼 육만 원.
하루에 한, 한 끼에 한 천 원 정도 먹겠네요. 그 덩치에 비하면 아주 작게 먹지, 그죠? 야, 이리 와. 그래서 시골에서는 농사 중에서는 그래도 소 먹이는 게 최고 쉽고 돈 벌 수 있는 방법이죠, 그죠? 그래서 축산업을 하면 참 좋아요. 야! <laughs> 그럼 요사이 또 소 가격이 비싸잖아, 그죠? 소 큰 거 한 마리는 뭐 천만 원씩 넘어가니까. 또 그리고 새끼도 그래요. 이거 한 오늘 새끼였으니까 그러면 십 개월 있으면 이제 새끼 났습니다, 그죠? 그러면 십 개월하고 십 한 육 개월 정도 되면 송아지 가격이 요사이 뭐 한 삼백에서 사백 정도 하잖아, 그죠? 그래서 뭐 잘만 커주면 정말 소 먹이기는 좋아요. 저 뭐 입이 건질건질한가 뭐 입에 저 쇠를 빨고 있습니다. 쇠를 빨아. 입이 건질건질한 것 같다. 야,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입 안이 건질건질한가 봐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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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 안이 다 보인다. 입 안이 다 보인다. 어, 그래. 입이 건질건질한가 봐, 지금. 어, 어, 해봐. 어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콕 눌러주세요.